알겠습니다. 독일의 이제 봉부아주 샤르도네 품종의 무알콜 와인으로 준비하셨고요. 오픈 바로 해드릴게요. 약간 잔당감이 있는 semi-sweet의 스타일이고요. 이제 본 식사 드시기 전에 손으로 드시는 주전부리 형태입니다. 앞쪽에 김부터 설명드리면 앞쪽에 참치 타다키와 태운 파프리카를 김 까넬로니 안에 넣어드렸고요. 그 위쪽으로는 적시소와 유자계를 붙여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와플입니다. 브리오슈 빵을 와플 머신에 토스트해서 모양을 내드렸고요. 그 안쪽으로는 어니언 베샤멜 소스와 프로슈토 같이 샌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참소라입니다. 제철 참소라와 죽순을 빠르게 볶아낸 다음에 발효한 양송이 주스와 보리 된장으로 간을 해드렸고요. 위쪽으로는 마카다미아 넛을 슬라이스해서 올리고 타르틀레트에 담아서 준비해드렸습니다.
버터는 자연 버터라서 여기 버터나이프를 이용해서 빵 위에 발라서 드시면 되세요.
아,
조금 짚어주세요.
가장 아래쪽에는 사과 이용한 사과 처트니가 깔려 있고요. 사과 처트니 위쪽으로 줄전갱이하고 참외 pickling해서 같이 올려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제일 처음에 독일어로 디제트는 로즈인데 모양이 좀 작아서 로즈 장미라는 뜻입니다. 장미 모양을 브라운 소스나 초리도 함께 만들었고요. 하얀색 사워크림, 초록색 시금치로 만든 퓨레를 올려드렸습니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ickling된 고등어를 비장탄 최고 수제고에서 향을 입혀드렸고요. 밑에 노랗게 깔려있는 건 참깨와 병아리 콩으로 만든 퓨레를 올려드렸습니다. 중간에는 드라이 토마토로 만든 살사를 올려드렸고요. 저희 이제 오일을 제가 뿌려드리면 다 함께 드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오일은 다시마를 압착해서 만든 다시마 오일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대화 되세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복은 caper 버터를 발라서 구워서 올려드렸고요. 밑에 깔려있는 건 다시 육수로 쪄낸 무를 올려드렸습니다. 소스로 보이는 건 전복 내장 소스와 오징어 채를 얇게 썰어서요. 함께 같이 볶아서 올려드렸습니다. 위에는 마무리로 튀김
네, 저희 민어는 pan fry로 살짝 익혀 준비해드렸고요. 옆쪽으로는 대파를 버터에 볶아서 만든 대파 퐁듀 살짝 올려드렸습니다. 아래쪽 소스는 다시 누룩소금, 엔초비 화이트 버터 이용한 beurre blanc 소스 아래쪽에 준비해드렸고요. 민어 위에 캐비어 준비 좀 해드렸습니다. 캐비어는 프랑스 카비아리사의 크리스탈 등급으로 준비 좀 해드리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고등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ickling된 고등어를 비강간 채소로 튀기고서 올려드렸고요. 밑에 거기에 깔려있는 건 참깨와
프리메인 준비하고 있습니다. 양배추 쌈 안쪽으로 돼지고기의 특수 부위를 이용해서 준비해드렸고 아래쪽으로는 돼지 감자를 이용하는 퓨레와 마늘 tuile 올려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음.
구워드리게 되는 소스, 돼지 주스와 파프리카 주스 넣어서 깔끔하게 드실 수 있게 준비해드려요. 준비되셨나요?
아, 네네.
맛을 정리하는 그라니타 이태리의 디저트입니다. 클렌저이고요. 얼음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우십니다. 얼음 안에 펜네 주스, 카피르 라임 향신채 잎을 올려내어서 한번 맛을 입혀드렸습니다. 위에 보이는 것 말린 자몽과 오렌지, 마무리로 딜꽃 허브를 올려드렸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제일 처음에 프랑스 론트롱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손잡이가 나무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다른 칼들에 비해 칼날이 짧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두 번째, 이태리 베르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손잡이가 큰 물소뿔로 되어 있는데 보기와는 다르게 가장 가볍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라기올 25주년 한정판으로 나온 가장 최신의 신제품을 보여드렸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실까요?
이탈리아 걸로 주세요.
베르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드렸습니다. 비장탄 참숯에 익혀서 오늘 준비해드렸고요. 가니쉬로는 버터에 구워낸 아래쪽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쪽으로는 버섯 duxelles로 속을 채운 모렐 버섯 올려드렸고요. 앞쪽에 당근 퓨레 준비해드렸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bone marrow 소스 올려드리겠습니다. 좀 걸쭉한 스타일의 사골하고 bone marrow 말 그대로 정강이뼈 사이에 골수, 포트와인 세 가지 이용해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맨 위쪽에 보시는 게 유자 필링이 들어간 유자 마카롱, 한쪽에 보이시는 게 라즈베리가 들어간 라즈베리 젤리, 홍삼 진액이 들어간 홍삼 카라멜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로쉐 초콜릿이 있습니다. 드시는 순서는 마카롱, 젤리, 카라멜, 초콜릿 순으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